고금리 기조와 경기 둔화가 길어지면서 요즘 소상공인과 중소기업 대표님들의 한숨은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정책자금 지원 제도는 분명 존재합니다. 하지만 현장에서는 이런 말이 더 많이 들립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현실 속에서 정책자금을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닌 경영 전략의 영역으로 풀어내며 주목받고 있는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인텔리 경영지원센터 박해석 대표입니다. 박해석 대표는 오랜 기간 현장에서 수많은 사업자들과 직접 호흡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정책 제도의 취지와 실제 심사 구조, 그리고 사업자의 현실 사이에 분명한 간극이 존재한다는 점을 발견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정책자금은 제도 자체보다 언제 어떤 구조로 접근하느냐가 훨씬 중요하다고. 사업이 어려워서 기회를 놓치는 것이 아니라 자금 구조를 한 번도 설계해 본 적이 없어서 기회를 지나치는 경우가 훨씬 많다고 말입니다. 인텔리 경영지원센터의 컨설팅 방식은 일반적인 컨설팅과는 다릅니다. 매출 규모나 사업장 크기만으로 판단하지 않습니다. 사업의 구조, 현금 흐름, 고정비와 유동부채, 업종 특성, 그리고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까지 종합적으로 분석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현실적으로 가능한 최적의 전략을 설계합니다. 정책 자금을 단기적인 처방이 아닌 장기 경영 전략으로 연결하는 이유입니다. 업계에서는 박해석 대표를 정책을 현장의 언어로 번역하는 실무형 컨설턴트라고 부릅니다. 어려운 정책 설명 대신 실제 심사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왜 부결이 되는지, 어떻게 보완해야 하는지를 중심으로 안내합니다. 이 과정에서 대표 스스로 판단할 수 있는 힘을 키워준다는 점이 높은 신뢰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해석 대표는 이렇게 강조합니다. 정책 자금은 자동으로 결과를 만들어주는 자금이 아니라고. 제도의 방향과 사업의 현실이 정확히 연결될 때 비로소 기업의 숨통이 트이고 성장의 기회가 열린다고 말입니다. 대표님들이 작은 걱정이 아니라 사업의 본질과 성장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구조와 전략을 만든 것. 그것이 인텔리 경영지원센터의 역할입니다. 지금 자금이 막막하다면 문제는 조건이 아니라 구조일지도 모릅니다.